안녕하세요. 항상 쓸데없는 영상만 제작하는 자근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아프리카TV 두엔님의 설정 사례입니다. 컴을 산지 2달이 안 되었는데 말도 안 되게 이상하다고 하십니다. 방송을 위해서 송출 프로그램 하나만 실행을 해도 CPU 사용량이 너무 높아져서 무언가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작정 캠 방송만 하고 있다네요. 사양부터 확인을 해보죠. CPU는 i5 7500입니다만 이걸 보면서 많은 고민을 해보는 것도 오랜만이더군요. 잘 보시면 좌측 하단에 GPU가 없습니다. 이건 이상한 거예요. 초기 윈도우 10 버전에서는 지금처럼 GPU가 표기가 안 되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분이 사용하는 윈도우가 초기 버전이 아닌 게 여기 보면 디스크 0이 SSD로 설명이 추가되어 있죠. 이게 비교적 최근 윈도우에 추가된 기능이라 이걸 보면 윈도우는 그렇게 오래된 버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알고 보면 정말 이상한 작업관리자입니다. 조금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지만 이런 경우는 드라이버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어판을 확인해보니 네, 그래픽 드라이버가 설치되어 있지 않네요. 조금 이상하다고 했는데 왜 그러냐면 요즘 윈도우 10에서는 보기 드문 상황입니다. 윈도우 10은 새로운 하드웨어가 장착이 되면 윈도우에서 알아서 드라이버를 업데이트 해줍니다. 윈도우 10 장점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렇게 드라이버가 설치가 안 되어 있는 최악의 상황은 생기지가 않는데 그 좋은 기능을 막아놓고 있었네요. 왜 이렇게 극단적인 상황이 연출이 되었는지 정리가 됩니다. 아마도 업체에서 윈도우를 설치를 해준 것 같은데 그 설치된 윈도우는 업데이트 기능이 강제로 막혀서 온 것 같아요. 그러니 그래픽카드를 장착을 해도 윈도우 자체에서 그래픽 드라이버를 업데이트를 못한 거고 덕분에 컴퓨터를 잘 모르는 두엔님은 고생을 하신 듯 하고요. 우선 급한 불인 그래픽 드라이버를 설치합니다. 이제 정상적으로 작업관리자에서 GPU가 보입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두엔님이 말씀하신 CPU 사용량을 보죠. 보시면 두엔님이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의 CPU 사용량은 6.7%뿐이 안됩니다만 CPU 전체 사용량에서는 50%를 사용하고 있다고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쓰고 있는 프로그램들은 그렇게 많이 먹지가 않는데 윈도우에 관련된 서비스나 관련 프로그램들이 40% 이상 먹고 있는 겁니다. 물론 윈도우에서 백그라운드로 작업이 시작되는 건 흔합니다. 다만 대부분 시간만 지나면 정상 수준으로 떨어지는데 내려올 기미가 없네요. 이런 경우는 말 그대로 윈도우가 꼬인 겁니다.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윈도우 업데이트 정책이 막히면서 윈도우 서비스 관련된 녀석이나 윈도우 관련 프로그램들이 꼬인 것 같아요. 가장 쉬운 해결법은 포맷이긴 한데 윈도우 버전을 업데이트해도 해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여 마소 공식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업데이트 툴을 이용해서 강제로 업데이트를 진행합니다. 아무것도 안 할 때 50%가 넘던 CPU 사용량이 프릭샷을 실행했을 때 CPU가 20%가 나옵니다. 꼬였던 부분이 윈도우 업데이트로 정리가 되었네요. 못 사용했던 유캠도 설치해서 쓰고 방송 설정도 그래픽 드라이버가 설치가 안 되어 있어서 강제로 X64 엔코더를 써야 했던 것을 NVENC로 변경을 해줍니다. 화질은 4000에서 8000으로 올리면서 품질은 높음, 프레임 수는 60으로요. 캠 프로그램과 함께 윈도우 업데이트로 그리고 그래픽 드라이버를 설치로 컴퓨터를 관리를 하고 조명 위치를 조금 바꿔서 정리된 캠 화면입니다.
잠긴 채로 나 이대로
한결 밝아지고 깔끔해졌죠. 하지만 사용하시던 조명이 너무 밝아서 장시간 방송하기엔 좀 눈에 부담되는 부분도 있고 너무 밝아서 캠을 정리하는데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밝기를 조절해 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이후에 부담없는 밝기로 조명을 사용한 장면입니다.
아, 잠깐만. 이거를 캡처를 해서 했고.
조명 밝기가 낮아졌음에도 어떤 면에서는 더 정리가 되었죠. 윈도우가 10으로 넘어오면서 자체 업데이트 기능은 무척이나 편해진 기능 중에 하나예요. 최근 업데이트 과정에서 몇몇 안 좋은 결과가 나와서 업데이트를 아예 막아놓고 쓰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컴을 잘 모르시는데 업데이트가 막힌 윈도우를 받으셔서 뒤에님이 좀 고생을 하셨네요. 이제 대부분의 문제는 해결이 된 듯합니다. 최근엔 가벼운 게임도 방송으로 하고 계시더군요. 지금 쓰시는 i5 7500이 솔직히 방송하기에는 부족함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아예 아무것도 못할 정도의 나쁜 사양은 아닙니다. 천천히 즐기시면서 잘 풀어나가시길 감사합니다.